요거는 이제 크롭 맨투맨이고 컬러는 레드랑 어, 그레이랑 네이비 이렇게 세 컬러인데 이거 안에 언니들 줄이가 굉장히 어, 퀄리티가 좋아요. 씨피 줄이라 그래서 먼지 안 날리고 따가움 없는 그런 재질로 제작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기장감이 약간 크롭 기장인데 핏이 진짜 예쁜 게 시보리 이렇게 딱 잡아지면서 가슴 단면이 작게 안 나왔고요. 넥 부분도 그냥 적당한 이런 round neck으로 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와이드한 바지나 반바지 입으셔도 되는데 그냥 제가 지금 요거 바지 부츠컷 바지 입은 김에 그냥 이렇게 입었거든요. 팔 이렇게 시보리도 편하게 되어 있고 두께감도 적당하게 탄탄한 소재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, 가슴 부분은 이렇게 어, 탄탄한 면 소재입니다. 그래서 지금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네이비나 그레이 컬러도 그냥 베이직하게 입으시기 좋아요. 컬러 있는 바지나 청바지에 약간 이렇게 안에는 줄이가 이렇게 원단 퀄리티 굉장히 좋고 어, 레드 컬러도 예쁜 것 같아요. 포인트 컬러로 딱 입으시기에도 이렇게 약간 크롭 라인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어, 이렇게 밴딩이 딱 잡아지는 정도라 되게 예뻐요, 언니들. 요런, 요런 느낌이거든요. 어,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되시고 어, 요것도 저희가 신상 라인이라 언니들 할인해서 드려요. 팔 부분이랑 넥 부분이 이렇게 시보리 들어가져 있는 크롭 스타일의 어, 맨투맨으로 봐주시면 되세요. 요거는.